진짜 진지하게 진자 운동하면 골프가 진짜 되나? 진짜?
네, 화이자 2차 백신을 완료했습니다. 백신 덕분인지 왼팔이 너무너무 아픈데요. 팔을 들 수도 없고 움직일 수도 없습니다. 흔히 우리가 맞는 주사 부위는 이 삼각근인데요. 골프 스윙에서 이 상완근이 만약 움직이지 못한다면 어쩌면 골프 스윙이
더 유리해질 수도 있습니다.
네, 골프 스윙은 근의 운동이죠. 한 축을 중심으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걸 말합니다. 처음 시작하는 어드레스 위치, 이 가운데로부터 좌우로 왔다 갔다. 축이 있다는 건 이 축에서 내 몸이 뭔가 많이 움직일수록 더 불리해질 수 있다는 뜻인데요. 우리 어깨 쪽에 가까운 이 상완근이 스윙 중 많이 움직이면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우리 축도 역시 많이 무너지게 됩니다. 왜냐하면 이 골프 스윙의 어떤 기준은 이 클럽 헤드로 공을 치기 때문에 첫 번째 기준이 헤드가 되죠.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위에 있는 샤프트고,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이 왼팔이 클럽의 연장선, 이 샤프트의 연장선이 될 정도로 하나의 기준점이 됩니다. 그런데 골퍼가 이 축을 중심으로 했을 때 이 왼팔이, 특히 왼팔의 상완근, 어깨 쪽이 공을 치기 전 다운스윙 때 조금만 움직여도요, 밑에 있는 헤드는 확 움직입니다.
조금만
당연히 정타율이 떨어지겠죠. 그러므로 이 상완근을요, 가능하면 힘을 빼고 그대로 둬야만이 골프 스윙의 축을 유지하면서 정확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. 자, 왼팔이 백스윙 하프를 넘어서 top에 도달되면 이 top에서부터 다시 하프까지 어때요? 진자 운동이 가능합니다. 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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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
골프 스윙 중 왼팔은 클럽과 함께 진자 운동한다. 중력과 함께하는 진자 운동은 일정하다.
이 클럽 헤드의 무게가 중력과 잘 상호작용해서 마치 진자 운동처럼 진자 둥.
특히 왼팔 상완근은 진자 운동 중 축에 가까운 실과 같다. 하늘하늘 부드러운.
만약에 이 구간에서 왼팔 상완근에 힘이 들어가면 달라져요. 그러나 자연과 무게와 균형을 이루면서 같이 진자하게 진자하게 움직이면 왼팔의 올바른 속도감과 리듬감을 익힐 수 있습니다. 볼게요. 하나, 슝.
이 리듬감이 좋은 선수들은 일관된 골프 스윙과 컨택 능력을 갖추고 있는 경우가 많다.
하나, 슝. 슝.
슝, 슝, 슝.
감사합니다. 광화문골프TV는 여러분의 골프 이해를 끝까지 돕습니다.